전 이제 대전 사람이니까 엑스포 광장, 엑스포 시민광장 이렇게 나오시는 것 또한 네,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머릿속이 이미 가민화가 돼버린 거예요. 나는 가, 내가 뭐 가민 이런 것 같아. 앞으로는 네, 가민을 사용하지. 안녕하십니까? 네, 소프바이크의 미대영입니다. 오늘은 조금 새로운 장비를 도입을 했어요. 뭐 예전부터 쓰고 싶었던 아이템이긴 한데 어, 자, 마이크를 네, 마이크를 구매했습니다. 뭐, 물론 이제 제가 쓰는 무선 마이크가 있지만 그 마이크보다 조금 좀 고품질 사운드를 좀 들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마이크를 네, 준비를 했다는 점. 네, 제가 세 번째 물품 협찬을 받았습니다. 제품 협찬을 받았고 지원을 받았고, 글쎄요, 모르겠어요. 이게 제품을 그리고 영상을 찍어서 이렇게 올려드리는 모습을 조금 좋게 봐주셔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마 제 제목을 보시고 조금 깜짝 놀라셔서 들어오셨을 분들이 많다고 생각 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네, 사실 좀 의도된 이제 썸네일 이렇게 아마 올라갈 건데, 실제로 제가 오랫동안 그 속도계를 사용했고 자전거 입문하면서 솔직히 뭐 기승전 가민이다 이런 이야기 안 들어보신 분들 한 분도 없을 거예요. 근데 제가 좀 진중하게 고민을 하게 된 네, 속도계고 지금 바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브라이튼사의 에스 오백십이라는 신제품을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웰컴 패키지를 네, 물건을 협찬을 받게 되었고 거의 사용을 한 한 달 넘게 사용을 했습니다. 한 달 넘게 사용을 했고 사실 영상 이 컨텐츠 제작을 조금 미뤄져서 하기는 한 거예요. 네, 혹시라도 오해를 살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현생이 바빠서가 아니고 제가 좀 놓치고 있는 부분들이 실제로 있을 것 같아서 일단은 조금 더 사용을 해보고 네, 영상을 남겨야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가졌고, 제가 받은 웰컴 패키지 박스 안에는 여기 보시면 네, 브라이튼 에스 오백십 네, 박스 겉면이 보여지고요. 기본적인 패키징은 뭐 나쁘지 않다고 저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고, 박스 안에 들어가는 케이스가 따로 있습니다. 그건 이제 케이스는 별매고, 그리고 브라이튼 양말, 양말 사용하라고 보내주셨고, 그리고 브라이튼 물통까지 이렇게 총 네 가지 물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구매하실 때에는 아마도 가장 눈에 딱 띄게 보실 수 있는 패키징이 요게 아닐까 싶습니다. 모델마다 조금씩 차이를 두잖아요. 번들 세트이 아니고 요거는 헤드 유닛만 갖고 있는 네, 그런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헤드 유닛 안에 들어가는 구성은 제가 이렇게 사용한 한 달? 그 한 달 넘게 사용한 속도계가 이렇게 있고요. 브라이튼사가 사실 굉장히 오래된 회사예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중간에 뭔가 큰 위기를 맞아서 브라이튼사가 잠시 동안 프로 펠로톤에서 보이지 않았고 요즘은 조금씩 보이는 것 같긴 해요. 근데 어 기존 전작 대비 생각보다 뭐 특별히 많이 바, 변한 건 없어요. 근데 실제로 유심히 본 거는 딱 하나 있습니다. 브라이튼 저도 이제 매장에서 취급을 하면서 판매를 해봤었는데 가장 문제가 그 로그가 튀는 거, 이거를 중점적으로 봤는데 제가 사용하는 동안에는 뭐 사용기간이 짧으면 짧고 길면 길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뭐 아직까지 그렇게 뭐 튀는 문제는 한 번도 단 한 번도 없었다. 네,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면 좋을 것 같고, 이게 사실 브라이튼 회사잖아요. 근데 브라이튼 회사인데 이게 브라이튼 플레이트가 뒤에 백플레이트 요 날개, 브라이튼 날개가 타사 브랜드 거를 낄 수 있게끔 돼 있어요. 원래 이제 뭐 가민 그리고 와후 요 두 가지 모델을 많이들 사용하잖아요. 시장이 너무 발달이 돼 있다 보니까 교체식으로 브라이튼이 가민 backplate를 낄 수 있게끔 나왔다. 근데 저는 굉장히 이게 유연한 사고방식이지 않았나 네 싶습니다. 좀 충격 발언이 될 수도 있겠지만 앞으로는 네, 가민을 사용하지 네 일단 <laughs> 영상 시청 전에 네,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런 족같.
네, 저는 당분간은 브라이튼을 사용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유는 협찬을 줬다, 줘서 이렇게 사용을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충분히 하실 수 있는데요. 왜 제가 탈가민을 좀 생각을 했었냐? 일단은 천정부지로 오르는 금액대였습니다. 너무 높아진 가격 때문에 다음 모델을 과연 구매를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되는데, 그래서 굳이 이게 내가 필요할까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해보게 됐습니다. 가민 팔사공의 후속작 같은 경우에는 더 뭔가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모델로 아마 설계가 돼서 나올 텐데, 내가 과연 이 가민 시리즈를 가지고 얼마만큼의 빈도수를 활용하고 얼마만큼의 이 기계를 과연 뽑아 먹을 수 있나 이런 생각을 정말 많이 해요. 자전거를 타면서 그런 생각을 안 해본 적이 없지만 그게 굉장히 좀 그런 느낌이었어요. 제가 휴대폰은 애플을 쓰거든요. 근데 애플을 쓸 수밖에 없는 이유가 모든 생태계를 이미 애플화 해놨기 때문에 아무것도 사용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근데 가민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자전거를 제가 한 십 년 넘게 탔는데 가민만 쓰다 보니까 이 인터페이스, 이 소프트웨어에 그리고 이 하드웨어에 모든 게 다 익숙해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버튼 누르는 방식이나 버튼 터치감이나 특정 디스플레이나 그냥 모든 걸 다 이해하고 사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던 거죠. 제가 가민을 쓰다가 에스 오백십이라는 모델을 이렇게 받아서 사용을 하고 있, 있는데 뭐랄까 처음에는 한 일, 이 주간은 굉장히 불편한 게 많았었어요. 뭐 이를테면은 화면 보여지는 인터페이스, 그 가민 커넥트 아이큐에서 앱을 바꿔서 사용하는 것들이 브라이튼에서는 안 되더라고요. 제가 아는 선에서 일단 만약에라도 제가 틀렸다면 밑에 댓글 남겨주세요. 예를 들어서 속도 페이지 옆에 평균 속도를 넣는다. 그러면 이제 페이지를 가득가득해서 채우어서 쓸 수 있는 그런 환경이 가민 팔사공 같은 경우에는 됐잖아요. 실제로 브라이튼 같은 경우에는 그게 되는지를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기는 했어요. 근데 사용하다 보니까 그냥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겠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과연 내가 이 가민 생태계에서 브라이튼 생태계를 넘어올 수 있을까? 일단 가민 속도계 쓰고 있죠. 그리고 가민 시계 차고 있습니다. 파워미터는 이제 쓰다가 뺐지만 내가 너무 익숙해져 버린 거예요. 모든 부분에. 대안이 없어서 그냥 계속 썼던 것 같아요. 네, 칠십만 원, 팔십만 원 되는 돈을 주고 가민을 썼습니다.
뭐 한두 번 쓰고 에스 오백십 안 쓰겠다, 이건 아니게 될 것 같아요. 너무 지금 괜찮게 잘 쓰고 있고, 물론 지금 이제 비시즌이다 보니까 가민에 있는 기능이 정말 웬만한 건 다 있다, 그렇게 생각을 했고, 그래서 어, 탈가민을 할 수 있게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받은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브라이튼 에스 오백십이라는 제품이고요. 소비자 가격이 삼십사만 원입니다. 그리고 라이더 에스 오백십 티라는 제품이 있어요. 요 T라는 제품이 아마 bundle set의 개념일 것 같습니다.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네, 사십삼만 원에 구성이 돼 있고, 모든 구성 대비 제가 생각했을 때 이 브라이튼 에스 오백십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가민 팔사공의 가격보다 뭐 수십만 원이 싼 거잖아요. 뭐 물론 지금 당장에 이 금액만 놓고 본다면 브라이튼이 너무 합리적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지만 나중엔 또 언젠간 오르겠죠. 하지만 제가 자전거를 앞으로 얼마나 더 타고 얼마나 더 즐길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 선택사항이라고 했을 때에는 저는 브라이튼을 선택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가민 골수 유저가 갑자기 브라이튼을 바꾼다? 이거 솔직히 좀 어려운 선택이긴 하거든요. 금액도 금액이지만 분명히 이 가민이라는 모델 자체를 쓰는 데 있어서 뭔가 더 특별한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사용을 했을 텐데 그런 부분이 갑자기 깨져버린 거예요. 저 또한 이걸 사용하면서 과연 내가 이걸 넘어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어느 순간 넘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탈가민이 되겠다 그랬던 게 가격이 두 번째가 됐었고, 그리고 생각보다 괜찮은 기능들이 많아요. 뭐 기본적으로 다 연동되는 뭐 가디아, 이 뒤에 후방 센서, 그리고 가민 후방 센서형 블랙박스, 그런 것들도 다 호환이 되는데 조금 아쉬웠던 부분은 사운드가, 이 얘기가 에스 오백부터 나왔던 이야기이긴 한 것 같아요. 생각보다 소리가 작아요. 그러니까 필드에서 얘를 이제 페어링을 해놓고 뒤에서 차 오는 거를 이렇게 보면 사운드 이펙트 자체가 좀 너무 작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쉬웠긴 했지만 뭐 모든 기능이 다 되니까. 그리고 어, 이, 이거 있잖아요. 로그 날아가는 거, 이거에 대해서는 솔직히 할 말이 있는데 로그는 저는 단 한 번도 날아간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로그 날아가는 거에 대해서 걱정하셔서 그동안 브라이튼을 사용을 못 하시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근데 그런 건 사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많이 개선이 잡혔고, 지엘엔코가 갑자기 브라이튼을 다시 재시작을 했을 때 에스 사백십인가? 그걸 매장에 지피에스 속도계 치고 가격이 너무 싸니까 뻥 나서 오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뭐 물론 지엘엔코 같은 경우에는 워낙 에이에스적인 부분을 잘 처리를 해주다 보니까 기억에 인상에 남을 정도로 에이에스가 안 돼서 처리를 못 받으신 분들은 단 한 분도 없으셨거든요. 그리고 에스 오백십 시리즈가 넘어오면서부터는 특별히 뭐 저는 벽돌 현상 단 한 번도 없었고, 그런 예전 일들 때문에 그 이미지라는 건 한 번 바뀌면 사실 바꾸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굉장히 괜찮았던 속도계 체험이었다. 그 맵 연동되는 거 그런 것들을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지금부터는. 자, 휴대폰 앱에는 액티브 브라이튼이라는 앱이 있어요. 자, 브라이튼 앱을 실행을 합니다. 지금같이 브라이튼 앱을 실행을 하면 지도맵이 떠요. 요렇게 지금 보이시죠?
지도 목적지 이렇게 검색을 하는데 제가 좀 놀랐던 기능은 이거예요. 자, 한번 해볼게요. 소프바이크. 자, 이렇게 처리 중으로 돌면요, 지금 보이시죠? 네. 소프바이크 검색 결과에 십이 미터 남았다고 눌러주고, 자, 길을 한번 찾기를 해보겠습니다. 사실 이 지피에스는 어느 정도 편차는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기기에서 이렇게 검색을, 음성 명령어를 검색한다는 기능이 참 세상 많이 좋아졌구나. 예전에 솔직히 가민에서 가장 불만스러웠던 부분이 저는 맵이었거든요. 사실 가민 이거 맵 넣어놓고도 거의 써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거의가 아니고 진짜 손에 꼽을 것 같아요. 이제 한번 눌러볼게요. 눌러주면 처리 중 뜨고 이렇게 내가 가는 길목을 엄청 상세하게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보여줄 거는 다 보여줍니다. 자, 이렇게 지도가 굉장히 쉽게 나올 수 있다. 네, 다시 내비게이션으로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어디를 한번 해볼까요? 저는 이제 대전 사람이니까 엑스포 광장, 엑스포 시민광장 이렇게 나오시는 것 또한 네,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십일 세기입니다, 여러분. 이걸 가지고 검색을 해도 검색이 잘 안 되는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이렇게 간편하고 다이렉트로 굉장히 손쉽고 직관적으로 할 수 있는 속도계가 몇 개나 있을까, 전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되는데요. 자, 이렇게 눌러주면 내 기준의 지피에스를 기준으로 토대로 이렇게 길 안내를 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뭐 다른 추가적인 기능들, 디스플레이가 더 커졌고 배터리 시간 오래가고 신제품이 나오면 당연히 들어가는 기능인데 사실 이런 기능이 있는지도 몰랐죠. 여태까지 살면서 새로운 경험을 주신 지엘엔코 관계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강력한 배터리 시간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받은 자료에서는 얘가 삼십 시간을 사용을 한다 이렇게 써 있긴 한데, 제가 봤을 때 삼십 시간 이상을 그냥 런타임 기준으로 삼십 시간 이상을 사용이 가능하다. 그럼 사실 이 solar 기능도 필요가 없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굳이 필요한가? 뭐 이런 생각도 다시금 네, 해보게 됐다. 이 충전 핀이 에스 오백이 이 뒤쪽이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 뒤쪽에 있던 핀 자체가 이렇게 네, C타입으로 들어가 있고, 충전하는 위치가 바뀜으로써 확실히 뒤에 핀보다는 앞에 핀을 꽂는 게 더 직관적이잖아요. 그래서 뭐 라이딩 중에도 충분히 충전하실 수 있고 그 외적으로도 충전기를 물리는 단자들이 좀 밑에 쪽에 있으면 좀 좋잖아요. 그래서 과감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고, 저는 솔직하게 <laughs> 말씀드리면 이 버튼들이 좀 적응이 안, 안 되더라고요. 물론 근데 버튼 사실 쓸 일이 많지 않으시니까 굳이 뭐 그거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부분이긴 하지만, 이 머릿속이 이미 가민화가 돼버린 거예요. 나는 가, 내가 뭐 가민 이런 것 같아. 가민에서 쓰던 모든 기능이 가민처럼 쓰고 있는 거예요. 되게 멍청하게. 가민 없인 하루도 못 사는 사람이 됐던 거예요. 이 버튼이나 이런 게 조금 헷갈리긴 아직도. 네, 누르거나 키거나 하는 요런 것들이 아직은 좀 익숙하지는 않지만 충분하게 적응은 할 수 있겠다. 요즘은 사실 뭐가 좋다 나쁘다의 선택지라기보다 나한테 조금 더 편리하고 맞는 속도계를 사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너무 최적화들이 다들 잘 돼 있고 갈수록 자전거 시장이 먹고 살기가 힘들어질 수도 있겠구나. 그리고 예전 같은 경우엔 지피에스 속도계다 그러면 무조건 고가 제품들이 나왔었는데 이게 어쨌든 하이엔드 모델이라고 보는데 가민이 사실 선두주자가 된 거는 맞아요. 모든 기능적인 부분들을 생각했을 때 충분한 선택지가 될 수 있겠다. 저는 이 생각을 좀 해보게 됐어요. 저 같은 가민 N년차 유저도 가민에 대한 가격이 네, 좀 심하게 올라갔다. 자전거 업계에 있는 업자기도 하지만 업자가 생각했을 때에도 가격대가 너무 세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 에스 오백십이 신제품이고 그리고 아마 내년 일월에서 이월에 릴리즈가 되고 런칭이 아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이제 한동안은 브라이튼을 좀 사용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만족도도 높고 전작 대비 늘어난 배터리 용량 이 점 사 인치에서 이 점 팔 인치로 늘어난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인상적이고 그리고 충전 포트가 이동을 하면서 조금 더 충전을 편하게 쓸 수 있고 원래 있던 기능이지만 뭐 클라이밍 프로 그런 이제 기능들, 네, 내비게이션 기능 정말 좋아졌고 터치형 디스플레이가 네, 많이 바뀌었다. 기존에 아쉬웠던 제품들을 어느 정도 충분히 보완을 하고 충분히 잘 나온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 그리고 아까 제가 뭐 말씀드렸던 단점, 이거 그립감 안 좋다, 이거 대부분 다 케이스 이거 씌워서 쓰실 거잖아요. 근데 이질적이지 않고 손에서도 놀지 않고, 왜냐면 이거 실리콘 케이스 다들 씌워서 쓰시는데 에스 오백십을 선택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 빠는 게 아니고 진짜 유료 협찬 받아서 하는 이야기가 아니고 머리가 뇌가 가민, 가민화된 사람도 충분히 다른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좋아진 모델이다. 브라이튼 라이더 에스 오백십 모델을 혹시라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 제 영상을 보셔서 조금이라도 네, 구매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뭐 매장 찾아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네, 구독자 그리고 고객분들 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또 뭐 어떤 이유에선지는 모르겠지만 저한테 빵을 가져다 준 구독자 겸 저희 매장 손님, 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